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분은 바로 4대 교역자 김익 전도사님을 여러분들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우리가 1대 교역자부터 3대 교역자까지는 다 그때 당시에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순교자라고 불려져요. 그런데 우리 4대 교역자 김익 전도사님을 이곳에 붙여놓은 거는 이분이 과연 그 순교자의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삶으로 살아낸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는 우리가 순교라는 이름이 이 땅에서는 많이 불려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들 이 사람들이 사역자처럼 순교자적인 삶으로 살아내라 라고 저희에게 교훈을 주신 것처럼 보여주신 것 같아요.
어,
이분은 바로 3대 교역자 김방호 목사님의 둘째 아들입니다. 목사님이 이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 그때 당시에 우리 김익 전도사님은 신안 비금면에 피난 가 있었습니다. 거기가 처갓집이었고요. 그래서 목숨을 유지하고 있다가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아버지의 전사역지신 영산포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으면서 저희 교회에 와서 사역을 하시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주변의 사람들은 다 만류하겠죠. 특히 사모님도 못 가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 전사님은 아버지처럼 정말 성품이 정직하신 것 같아요. 사모님께도 말씀하지 않고 홀로 혼자 와서 이곳에 와서 사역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저는 김방호 목사님의 둘째 아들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의 입에서는 뭐라고 나오느냐? 저 사람 미쳤다. 분명히 원수 갚으러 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왜 이때가 어느 때냐? 1951년 4월 7일에 저희 교회 오셨어요. 그러니까 부모 형제가 죽은 지 만 6개월도 안 돼서 이곳에 와서 사역을 하니 그 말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 우리 전사님 입에서는 뭐라고 나온 줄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저는 원수 갚으러 왔습니다. 우리 부모 형제를 밀고해서 죽음으로 이끌어가게 한 그들을 죽었을 때 하나님 나라로 보내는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참 원수 갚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직접 찾아가서 내가 당신을 용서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처음엔 그 누구도 그 말을 믿지 않겠죠. 그런데 우리 전사님은 끊임없이 그들에게 찾아가서 내가 당신을 정말 용서하고 사랑한다라고 온 마음을 다해 끊임없이 찾아갑니다. 그러자 그들이 우리 전사님의 그 마음을 진심을 알고 그들도 그 전사님과 함께 이곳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건 우리 전사님 이곳에서 2년밖에 사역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원인도 없고 병명도 없이 시력이 차츰 흐려집니다. 아무리 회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보지만 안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사임하고 다시 영산포로 돌아가셔서 9년 동안 투병생활 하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 전사님 이곳에서 사역을 감당할 때 늘 기도하는 게 뭐였냐? 하나님, 용서하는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늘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전도사님이 왜 시력을 잃어버렸을까 어느 날 깨달은 게 있어요. 깨달은 게, 아, 이랬겠구나라고 제가 느낀 게 뭐였냐면, 정말 우리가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정말 2, 3일에 한 번씩 철야하고 두세 시간 나와서 기도하면서 잠을 잘 못 이루면서 이 영적 싸움을 하면은 시력을 제가 그런 모습을 시력을 잃어가 조금 더 떨어져 시력이 나빠지는 걸 제가 옆에서 봤어요. 아, 이거겠구나. 우리 전도사님 이곳에 와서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지만 그도 동일한 우리와 인간인데 이곳에서 낮에는 그래도 활동하면 어떻게 잊어버리고 그걸 지나갈 수 있지만 밤에 우두커니 누워 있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부모 형제가 처참하게 죽은 모습들이 떠오르지 않을까요? 상상이 떠오르지 않을까요? 잠에 잤더라고도 이곳에 온 꿈에서 악몽을 꾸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럴 때 그 안에 분노가 없고 저 어린 양을 죽이고 싶은 마음 없었겠습니까? 저는 그럴 때마다 우리 전도사님이 그 고통스러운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제단에 가서 얼마나 눈물 뿌려 기도했을 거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나에게 용서하는 마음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마음 주시옵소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눈물의 기도가 우리 전도사님이 나중에는 용서하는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전도사님 이곳에 2년의 그 기간 동안에 수많은 그 아픔의 고통이 정말로 잠 못 이루면서 영적 싸움을 하면서 나와의 이런 자신을 매일매일 말씀 앞에 죽이면서 그 눈물로 기도했던 이 시간들이 우리 전도사님의 시력을 저는 약화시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예수님 때문에 목숨을 버리는 순교자의 길을 갔다고 하면 아들 김익 전도사님은 매일매일 자기 자아를 죽이면서 복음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서 저는 이게 순교자적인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순교자보다 더 어려운 게 순교자적인 삶이라고 생각해요. 매일매일 나를 죽이며 살아간다는 것. 그러나 이 시대는 유독 이걸 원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들의 순교의 삶과 순교자적인 삶을 통하여서 얻어낸 것이 무엇이 열매를 낳냐 됩니다. 이 전도사님은 그때 당시에 이곳에서 사랑의 사도라고 불려집니다. 그러면서 이 지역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왕따 당할 정도의 지역으로 이 지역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의 수많은 사람의 순교의 피와 한 사람의 순교자적인 그 자기가 매일 죽어지고 예수의 사랑이 일어남으로 인하여 이러한 영혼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사역을 하실 분들이 계시죠. 정말 우리가 피눈물 날 때가 많습니다. 뛰쳐가 버리고 여기서 놓고 뛰쳐가 버리고 싶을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말 넘어지더라도 저는요, 저도 저희 사역을 할 때 너무 어려움들을 많이 당했는데요. 넘어지더라도 정말 우리는 주님 앞에 넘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이끌어가시는 것들을 보실 겁니다.
네.
매일매일 말씀을 전하는 자지만 내가 그 말씀이 내 삶에서 살아내져야 되는 것을 생각하니까
네.
어머니 아버지가 여기서 결혼도 하시고 외삼촌 안종렬 목사님이라고 어머니의 오빠, 그러니까 외삼촌이 6.25 때 아까 순교자들 이렇게 시신도 수습하시고 그래서 그 밑에 또 안영로 목사님 있는데
어디?
안에서부터 이렇게 사모님이 불을 켜주시는 건지 일단 먼저
이거 이거 아니, 이건 기독교 역사고.
네. 아, 사모님 오시고 안쪽에 좀
염산교회 역사. 염산교회.
그러면 저기 야월교회는 조금 더 일찍 마치고
네.
네, 이쪽 안으로 체험실로 들어오실까요?
네.
아, 그래도 오늘 여기 더 시원하네요. 생각보다 저기 아래가 더 혹시 더우시면 선풍기를 좀 트시죠.
세상에.
소리가 커서.
저는 10년 전에
야, 그러셨어요?
안종렬 목사님.
아, 예, 반갑습니다. 저희 안종렬 목사님 여기 시신 수고하시고 목사님 후손들을 수집해 놓으신 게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이런 후손들이 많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진짜 저기서 안동산 목사님 거기 아래가 다 여자친구로 어렸을 때 많이 왔습니다.
네. 그러셨구나.
지금은 3년 전부터 여기 안치도
근데 50년대부터 사용한 거예요.
아니, 새로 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안 보이겠습니다.
씻어서 하셨나?
아, 여기 보이고.
맞습니다. 홍도 이거요. 홍도 이렇게 벽이나 벽을 이렇게
아, 네. 아, 예.
대나무에 있던 교회가 돌아가면서
네네, 안정리 목사님 저기 있습니다. 이때 교육 전도사님으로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아, 여기.
아, 여기요. 안중열 목사님.
종렬.
어?
종렬.
안중열.
이분 동생이 아까 그 영상에서 그분이 다 목사님.
이분이 형님으로
네, 이분이 이제 시체 수습하신 분이고 여기서 전도사로 사역하고 아까 이제 그분은 어렸을 때 여기 다녔는데 나중에 처갓집 그 선교사님이 남장동 선교사님 양아들
선생님은 아프겠다. 많이 아프겠다.
그러면 이게
목사님이 어머니의 오빠.
이거 쇠몽둥이 맞고 찔리고.
어머, 이거까지 보관했네?
예, 저 돌에다가 묶여가지고 목에다가.
이게 그 당시 실제 돌인가요?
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실제 돌이?
제가 보기엔 어디 돌이 어디 안 가잖아요.
그러네. 어.
저기 문준동 전사님 그 가는 길에 보면 아마 이쪽으로 나가실 겁니다. 여기 앞에 도로 앞에 보시면 혹시 저기 십자가 성경책 펼쳐져서 십자가 탑 보이시나요? 건물 바로 뒤에 그 도로가에 거기가 예전에 숨은 터입니다. 네네. 지금은 뭐 여기 안에는 지금 이제 좀 산이 많이 없으니까 풀들이 나고 그래도 이제 좀 느낌이 강처럼 보여요. 전망대 가면 보이고 옛날에 사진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그 말씀을 듣고
그거 나오는 거 맞아요? 찍히는 거 맞아?
아니, 핸드폰을 찍어야 된다니까, 이쪽으로 더 붙여야 돼. 그래서 핸드폰 핸드폰.
저쪽으로
그거 잘 안 나와.
나 안 내려온 것 같은데?
자, 핸드폰. 여기 바다 보이죠?
세상에. 예, 순교하신 분들 이제 이거야 아마.